이십일 년 사월 십팔 일 아동부 주일예배.
온라인 예배드리기 예절. 모두 다 함께 지켜보아요. 일 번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이 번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삼 번 성경책을 준비해요. 사 번 큰 소리로 찬양을 따라하고 바른 자세로 말씀을 들어요. 사도신경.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말씀 시간.
친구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말씀이에요. 모두 성경책을 펴고 다 같이 말씀을 읽어볼까요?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준다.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 것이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준다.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 것이다. 소정 전도사님, 나와주세요.
소정 전도사님, 나와주세요.
오늘은 어떤 저녁 식사 시간에 일어난 일에 대해 나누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기억에 남는 식사 시간이 있었나요? 가장 기억에 남는 식사 시간은 언제예요? 아주 멋진 곳에서 먹었던 식사? 아니면 아주 맛있는 음식을 먹었던 식사? 아니면 엄청 유명한 맛집에서 먹었던 식사 시간이 기억에 남나요? 물론 그런 곳에서 식사했던 것도 기억에 많이 남을 수 있죠. 하지만 정말 기억에 남는 식사는 사랑하는 사람들과 즐겁게 만났던 식사 시간인 것 같아요.
전도사님은 우리 교회에서 먹었던 주일 점심 식사 시간이 너무너무 기억이 나고 그리워요. 특별히 어떤 헤어짐을 앞에 두고 모인 사랑하는 사람과의 마지막 식사 시간이라면 그 시간은 어떨까요? 아마 메뉴와 관계없이 아주 기억에 남을 거예요. 오늘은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바로 전날 제자들과 함께 나누셨던 저녁 식사 시간에 일어난 일을 나누어 보려고 해요. 친구들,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로 향하시기 바로 직전 마지막 식사 시간이었으니 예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애틋하고 소중한 마음이셨을까요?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어디선가 역한 냄새가 진동을 하고 있어요. 무슨 일일까요? 자, 제자들이 한 다락방에 모여서 만찬을 준비하고 있어요. 친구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관습이 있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집에 들어오면 무조건 그 집에 있는 노예 혹은 서열의 막내가 물을 준비해서 발을 닦아주는 관습이에요. 이 당시에 신발이 샌들이었거든요. 흙먼지가 묻은 발을 깨끗이 씻어야 발의 피로도 풀고 청결하게 식사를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생긴 관습이었어요. 그런데 웬일인지 이렇게 중요한 식사 자리를 준비하는 제자들이 아무도 발을 닦지 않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알고 보니 오는 길에 제자들끼리 큰 다툼이 벌어졌어요. 제자들이 왜 다퉜는가 살펴보니까 서로 내가 더 높은 사람이야, 내가 일 등이야 하고 싸운 거예요. 게다가 그 중에 유다라고 하는 사람은 예수님을 바리새인들에게 팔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그러니 아무도 발을 씻을 물을 가져오고 준비하지 않았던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마지막 만찬의 자리가 이 제자들의 마음에서 나는 악취, 발에서 나는 악취로 역한 냄새가 가득한 자리가 되고 말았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알고 계셨어요. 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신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이 배은망덕한 녀석들, 감히 나와 함께하는 식사에 예절도 지키지 않는구나 하고 버럭 화를 내셨을까요? 우리 다 함께 화면을 보고 요한복음 십삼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그래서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대야에 물을 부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두르신 수건으로 그들의 발을 닦아주기 시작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나요? 그래요. 예수님께서 직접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셨어요. 그런데 발 씻는 일은 집안의 어떤 사람들이 하는 일이었다고 했죠? 맞아요. 바로 노예나 서열이 가장 낮은 사람. 그런 낮고 천한 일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직접 행하시면서 몸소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께서 마음과 몸에 악취가 나는 이들의 발을 다 닦아주신 후에야 식사는 계속될 수 있었어요. 제자들 중에서 유다가 예수님을 바리새인들에게 팔기 위해서 나가고 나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부탁하셨어요. 얘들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새로 지킬 말씀을 줄게. 서로 사랑해라. 내가 너희를 사랑해 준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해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몸으로 직접 섬기시면서 제자들에게 주신 마지막 계명이 무엇이라고요? 서로 무엇하라? 사랑하라. 악취가 진동하던 마지막 소중한 만찬의 자리는 다시 향기로운 만찬의 시간이 될 수 있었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것일까요? 미워하는 사람을 억지로 사랑하는 것은 너무나 어려운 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모두 다른 친구와 싸우다가 선생님께 혹은 부모님께 혼나서 어쩔 수 없이 화해하는 척 해본 경험이 다 있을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새로운 계명, 서로 사랑하라 라고 하시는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먼저 사랑하셨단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뿐만 아니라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 친구들의, 전도사님의, 선생님의 더러운 발도 씻기고 계셔요. 내 발에 신은 신발을 벗기시고 따뜻한 물에 담그고 만져주고 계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누구누구야, 사랑해. 너무나 사랑해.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주는 사랑으로 사랑하렴. 너의 힘이 아니라 내 힘으로.
나를 좋아하지 않고 내가 좋아할 수도 없는 사람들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다고요? 바로 예수님이 내게 주신 사랑으로 채워지는 거예요. 내 마음이 날 향하신 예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면 사랑할 수 있는 힘이 생겨나요. 내 발을 씻어주신 예수님의 사랑, 십자가에 달려 죽을 죄를 대신 져주신 사랑으로 가득 차서 서로 사랑하라, 새 계명을 지켜내는 아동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서로 사랑하라는 새 계명을 배웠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발을 씻어주신 것과 나를 너무나 사랑하신다는 사실이 제 맘에 항상 넘치게 해주세요. 그래서 서로 사랑하며 예수님의 제자됨이 어떠한 것인지 세상에 증거하고 보여주는 고향교회 아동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모두 다음 주에 만나요.
친구들 모두 다음 주에 만나요.